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매일매일 큰돈 벌어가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오늘도 포트폴리오 짧게 공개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스택스, 세타토큰, 아이큐, 리스크, 도지코인, 엑시인피니티, 이더리움. 자, 이틀 전에 잡아드린 아발란체, 리플 등등 많이 있죠. 특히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제가 이틀 전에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렸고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 쐈습니다. 당연히 천이백 명 가까이 되는 무료 정보방에서는 하루 만에 아발란체 익절하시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다들 감사하다고 이렇게 인사도 남겨주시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시간 정보방에서 같이 수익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립토농장 정보방에서는 매일매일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이랑 대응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이런 수익률은 같이 이어가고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무료 정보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바로 우리가 공략해야 될 코인 시아코인이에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수익률로 긴 말 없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알찬 내용으로 구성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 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한눈에 보기 쉽도록 패턴 하나 그어드렸습니다. 이젠 다들 아시겠죠? 이 각각의 구간이 강력한 지지나 저항으로 작용해서 이 상승치나 하락치를 예측할 때 사용하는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구간은 영 점 육일팔이랑 영 점 오 구간이니까 이거는 그냥 암기하듯이 무조건 외워두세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우선 이전 차트를 보게 되더라도 이 영 점 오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나 혹은 지지로 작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때 올해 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는 정말 강력한 저항으로 역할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칠팔육 구간까지 순식간에 떨어졌고요. 뭐 여기서 긴 횡보를 하다가 다시 돌파 시도를 했는데 영 점 육일팔 단숨에 뚫고 이월 요 십칠일, 뭐 십팔, 십구, 이십일까지 요때는 반대로 강력한 지지로 역할을 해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영 점 오 구간 돌파한 다음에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다만 큰 매수 거래량 없이 폭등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예요. 집중하시고요. 첫 번째로는 영 점 오 구간 돌파 이후 강력한 폭등이 나온다는 점, 두 번째로는 큰 거래량 없이 가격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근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영 점 오 구간과 영 점 육일팔 구간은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근거, 영 점 오 구간 돌파 이후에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 보시면은 이 급락한 구간에서 빠져나간 거래량이 굉장히 많죠. 어, 일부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서 메리트가 없는 코인으로 분류하려고 했는데요. 궁극적으로 이 대추세의 저점이 깨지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고요. 오히려 이 삼월 십일부터 이때예요. 거래량 보이시죠? 세력들의 이 차 매집 흔적이 보였습니다. 더불어 이 시아코인은 시가총액이 팔천오백억 원으로 좀 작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개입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면은 충분히 어, 상하반 변동성을 크게 가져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자리에서 세력들의 이 차 매집으로 인해 영 점 육일팔 구간의 지지가 견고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충분히 어, 추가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영 점 오 구간 돌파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결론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자, 그런 상황까지 고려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근거들을 바탕으로 영 점 오 구간 돌파 이후에는 아마 전 고점을 뚫을 수 있는 더욱더 강력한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최근 고점 삼십이 원대는 가볍게 돌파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십 원대까지도 상승 랠리를 충분히 뽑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정확한 매도 타점이나 실시간 대응법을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보시는 수익률을 좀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은 실시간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시아코인으로 한번 단기 수익 챙겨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자, 지금 보시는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시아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매수하신 분들 바로 정보방 매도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